철판 보강을 진행해주고 난 후 h빔 보강을 바로 진행해줍니다. 이번 보강에서 메인이 된 부분은 철거될 중앙 내력벽 부근의 보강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부분의 내력벽이 철거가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에 철판 보강을 진행해준 거고요. 철판 보강을 진행한 후 h빔 보강을 진행하기 전 그 부분에 건식 에폭시 실링제를 도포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진행한 이유는 h빔 보강을 들어갈 때 기존의 보 부분을 살려 h빔과 베이스판을 연결해주는 방법으로 작업을 해주었기 때문이죠. 건식 에폭시 실링제 도포가 마무리되면 h빔을 설치대 규격에 맞춰 재단해주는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어, 절단된 h빔은 면처리 작업을 진행해줍니다. 면처리가 마무리된 h빔은 시공대 위치로 이동시켜주고 이동된 h빔은 유압잭과 체인블럭을 사용해 시공대 위치까지 안전하게 올려줍니다. 현재 시공되는 부분의 h빔은 건물의 직하중을 분산시켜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h빔입니다. 저희의 경우 그 부분에 철판 보강을 진행해주고 철판 보강이 진행된 부분 옆부분에 베이스판을 통해 h빔을 고정시켜주고 보가 받는 건물의 직하중을 시공된 h빔을 통해 분산시켜주는 방식으로 시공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h빔이 시공대 위치에 정확히 안착하고 난 후 작은 유압잡기를 통해 한 번 더 들어주어 천장과 조금 더 맞닿을 수 있게끔 작업을 진행해 줍니다. 이렇게 진행해 줌으로써 천장과 h빔 사이의 간격을 최소한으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이후 에폭시까지 전부 다 집어넣어 줄 예정이라 건물은 더 튼튼해질 예정입니다. 유압잡기를 사용해 천장과 맞닿은 h빔의 베이스판을 앙카를 사용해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작업을 진행해주면 건물의 전체적인 하중을 분산시켜주는 역할을 할 수 있어 보다 안전한 건물이 될 수 있는 거죠. 이후 다른 쪽 h빔도 걸어주고 기둥을 세워주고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h빔의 페인트 칠, 그리고 에폭시 주입을 해주고 나면 현장은 전부 마무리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현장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